자, 2021년 11월 25일 오후 처치 빌립보서 1장 27절 30절 말씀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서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짧은 구절인데 <laughs> 내용이 좀 많은 구절이긴 하네요. 그래도 이제 보면은 이제 우리에게 이제 제시를 해주는 건 뭐냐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Your manner of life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삶의 방식이라고 봐야겠죠. 너의 삶의 방식대로 이제 삶의 방식에서 어떻게 해요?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라는 거죠. 삶의 방식이 합당해야 되는 거예요. 뭐예요? 복음에 합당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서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건데, 그 생활하는 방식이 뭐냐? 한 마음 한 뜻, 예, 신앙을 복음을 위해서, 복음의 믿음을 위해서 함께 협력하는 것, side by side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나란히 서서 strive, 노력하라는 거죠. 예, 노력하라는 거예요. 한 마음, one mind와 함께, 네, one spirit, 한 뜻을 가지고서, 한 영을 가지고서 견고하게 서 있어라, 뭐 이렇게 성경에서 이제 바울이 가르치고 있어서 합당한 생활에는 한 마음 한 뜻을 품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을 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런 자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를 대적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this is a clear sign이잖아요. 그러니까 완벽한 그러니까 깨끗한 분명한 증거라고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은 멸망의 증거가 될 것이고, 우리에게는 뭐야? 예, salvation, 구원의 증거가 된다. 그러니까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한마음 한 뜻으로 해서 대적자들을 경계해서 그들과 싸워 이겨라, 뭐 이런 메시지가 되는 거죠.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은 멸망하는 증거고, 우리는 그 대적받는 것이 구원의 증거다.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또 이제 이제 그리스도를 위하여 은혜를 주신 것은 무엇이냐? 예, 그를 위한 고난도 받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이제 not only verse잖아요. Not only verse. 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예, 고난도 함께 받게 하기 위함이다. 뭐 이런 메시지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그리스도 안에서 얻어진 그 granted한 것은 바로 무엇이냐? 고난도 있다. 우리에게 고난도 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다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있다. 대적자들이 자꾸 우리를 괴롭히기도 하고 예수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때 자꾸 고난 받기도 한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 한마음 한뜻 예, 서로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길 수 있도록. 너희에게도 이제 뭐예요? 그와 같은 예, in the same conflict, 그와 같은 경쟁, 싸움 뭐 이런 것이 있을 거다. 뭐 이런 거잖아요. 싸운 것도 있는데 그것은 뭐야? 너가 바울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바울 안에서 복 받고 그리고 드름 받다. 바울도 복음 때문에 고난 받고 이제 감옥에 갇힌 자 된 것처럼 우리도 역시 그런과 같은 싸움, 예, 같은 싸움이 우리 안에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다 평안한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무슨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긴 하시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 고난은 예, 중요한 메시지예요. 고난은 예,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 그 안에서 뭐를 주시냐면 믿음의 성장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잘 극복하는 법은 한 마음 한 뜻 서로 협력하는 동역자 관계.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떤 모임 안에서 항상 하나 된 그러한 마음을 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것이 바로 복음 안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싸우지 말고 대적자들과는 싸우지만 우리 안에서는 하나를 뭉쳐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메시지 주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도 같은 마음을 품은 우리들은 복음 안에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정말 이 고난을 잘 감수할 수 있도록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고 나누고 교제하는 또 그러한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